한마디로 말하면 날로 먹으려는 거야. 날로 안 먹어져. 교회에는 믿음으로 모든 걸 소유한다는 말이 있으니까 순종은 하나도 안 하고 수고 하나도 안 하고 경주는 하나도 하지 않고 그냥 먹을 수 있는 비결이 있다고 잘못 오해한 부분이 있고, 또 교회가 모든 것이 믿음으로 된다고 그러니까 자기가 행복하기 위하여 달려가야 될 것도 그것으로 된다고 하는 잘못된 확신들이 지배하고 있다는 얘기야.
네, 목사님. 저희가 저번 시간에는 지옥이란 하나님께서 믿지 않는 자들을 벌하시기 위해서 그저 만들어둔 공간이 아니라는 것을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이제 그 이야기가 나오면서 그 지옥 얘기 이후에 사람들의 많은 반응들이 있었지만 사실 그 중에서 가장 흥미로운 반응들이 믿음에 거하는 자들은 일평생 자기의 생명과 자기의 물질과 자기의 시간, 이 모든 것들을 사용해서 하나님을 섬겨왔는데 아무리 하나님의 뜻이 모든 인류를 구원하고 싶은 마음은 알겠다마는 아니 그렇게 된다면은 우리가 좀 억울하지 않습니까? 라는 이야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런 문제들이 사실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정확히 천국에서의 우리는 어떠한 존재일까에 대해서 자세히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들이 생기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교회에서는 뭐 열심히 하면은 하늘에 우리의 다른 재물을 쌓는 거다, 뭐 이렇게 말들은 하지만 사실 그것이 정확히 어떠한 건지 그리고 어떠한 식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지도 전혀 모르겠고, 그러니까 이러한 문제들 때문에 오히려 저는 교회에서 수많은 문제들을 일으키는 원인 중에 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목사님에게 여쭤보고 싶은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실 구원이 우리 인생의 최종 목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로 많은데요. 이러한 문제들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신앙생활 속에서 그런 사람들 많이 보는데 그 바보들이라서 그래. 열심히 산 사람하고 겨우 구원만 받은 사람이 똑같이 취급을 받는다 이렇게 오해하고 있다고. 전혀 근거 없는 얘기라고. 열심히 산 사람은 자기 믿음에 소망하고 기대했던 것들을 소유하는 것이고, 아니 그 지옥에서 겨우 구원만 받는 사람은 말 그대로 불 가운데서 아무것도 얻은 것이 없이 살아는 나온 거야. 그냥 극단적으로 말하면 속옷바람으로 나와서 아무것도 소유한 것이 없어서 당장에 자기의 그 행복이라는 게 가마 없어지는 절망 같은 환경인데 그게 뭐가 이렇게 억울하다고 생각하는지 나는 모르겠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세상에 있는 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셔서 절대 포기하지 않는 사랑으로 지옥까지라도 찾아오시고, 또 지옥 너머의 불못이라도 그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생명 앞에 불러 세우시는 게 도대체 억울하다는 게 말이 안 되는 소리고, 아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 안 하시면 우리가 불만이 있고 답답한 심정이겠지만, 아니 우리를 사랑하신다는데 그게 뭐 이렇게 불만이어서 그런 사람들하고 같이 못 살겠느니 억울하다느니, 이건 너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모르고 있다 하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라.
근데 사실은 이러한 문제가 나오게 된 이유를 생각을 해보자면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구원이 최종 목표로 설정해둔 사람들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다는 얘기지.
근데 구원을 최종 목표로 설정한 게 과연 맞는 걸까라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완전히 틀린 거지. 구원이라고 하는 지점은 죽지는 않고 생명은 유지하고 있는 거야.
아,
바닥이라고. 산자의 입장에서 볼 때에는 아주 바닥 같은 인생이야. 살긴 살았는데 아무것도 소유한 것이 없는, 영광도 없고 부여도 없고 능력도 없고 어떤 행복의 조건이 없이 겨우 사망에서 생명으로 기어나온 자의 상태 같은 거니까 이건 사실은 절망 같은 상황이라고. 근데 이게 우리의 오해 속에서 아니 난 살기만 하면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하거든. 삶과 죽음이 교차하는 이 사정에서야 사는 것만큼 다행스러운 건 없는데, 살고 나서 나왔을 때에는 산자 중에는 가장 절망적인 자 같은 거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살긴 살았는데 거지 같은 신분이더라 이 말이지. 되게 무섭게 생각해야 돼.
근데 저는 막 그렇게까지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열심을 내야 된다고 하는 생각도 잘 못하고, 아니 마음을 다하고 목숨까지라도 다한다는 게 어리석은 것 같아 보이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 그래서 하나님의 의를 향하여 목숨 다하여 충성한다는 게 아니 부질없는 짓같이 여기는 사람들이 되게 많다고. 이건 엄중하게 받아야 될 문제예요.
그 사실은 우리가 천국이라는 것에 대한 이미지가 있잖아요. 천국에 가면은 모두가 행복하고 뭐 그냥 하나님을 가운데 두고 우리가 뭐 하하호호 하면서 우리의 신분이 없이 행복하게 지내는 것만 상상해서 또 그런 거 아닐까요?
그 오해지. 천국에만 어떻게든지 들어가기만 하면 거긴 뭐 거의 다 똑같은 영화로움으로 대접받는다고 생각한다고.
맞아요.
그러니까 억울하다는 거거든. 아, 열심 내는 사람이 억울하지 않습니까? 아니 목숨 다해서 달려간 사람이 억울하지 않습니까? 그 일리 있는 말이지. 만약에 그렇다면,
그리고 심지어 저희 그런 댓글도 있었거든요. 천국에 계급이 있다면, 천국에 각각의 영광이 다르다면 그게 어떻게 천국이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이게.
만약에 그게 없다린다면 거기는 어떤 소망도 없다는 얘기야.
아,
행복은 각각 자기가 소유하고 싶은 만큼, 추구하고 싶은 만큼의 기대를 가지고 하는 거거든.
사실 그렇죠.
그게 없다린다면 억울한 거지, 절망인 거지.
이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 공산주의라 그러잖아? 공산주의 공평하게 논아갖고 차별이 없잖아.
그렇죠.
거기 행복하다고 결론 났냐 이거지. 그게 망상이었지. 그렇게 살아보니까 다 거지 되더라. 다 절망이더라 하는 거야. 이 착각이 작용하고 있는데 열심도 낼 필요 없고 소망도 가질 필요 없고 행복을 추구할 능력도 없고 의미도 없다는다면 뭐 불행한 세상 아니야? 행복을 소망할 수 없다는 건 절망이야. 우리는 불행한 거야. 그러니까 정말 알아야 되는 게 뿌린 대로 거두는 거고 심는 대로 열매 맺는 거야. 그게 의의 세상이고 행복한 세상이고 열심을 내야 되는 자기 생명이 분발해야 되는 당연한 목표가 있다는 것만큼 우리에게 기대되는 그 생명의 의미는 다른 것으로 대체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목숨을 다해서 이렇게 믿음의 일을 하려고 하고 나의 세상의 일을 접어두고서라도 이렇게 앞장서 나가려고 하는 것도 나의 행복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당연히 그런 거지. 인간이 행복이라고 하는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 약속은 자기 의지로 그렇게 결론 내리고 순종해 가야 된다 그러잖아. 자기 생명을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는 얘기야. 순종이라는 게 내 행복한 내 확신의 목표를 향하여 그렇게 당연히 달려갈 수 있는 동기가 있더라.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더라 하는 거니까 그 의미와 동기와 가치가 우리에게는 의심할 수 없는 행복이라고. 이게 공평한 거란 얘기야. 그래서 무섭게 들어야 돼. 우리 여기서 교인들이 명심하고 들어야 될 게 내 행복을 내가 추구하지 않으면 어떤 것도 행복이 되지 않는다는 얘기야. 혹 어떤 사람들은 교회 안에서 다른 사람보다 내가 앞서기만 하면 내가 행복해질 수 있다고 생각해서 남을 발을 걸거나 방해를 하거나 유혹에 빠뜨려서 그를 무너지게 하면 내가 순위에서 앞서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한다고.
맞아요.
그거는 절망 같은 확신이야. 그렇게 해서 내 행복이 더 선명해지진 않는다고. 이건 세상의 법칙 같은 건데 하늘나라의 의미를 전혀 오해한 자다 이거지.
아, 그래서 목사님께서는 사실 교회 내에서 다양한 형태의 사람들이 있는데 거기에 너희가 왜 신경 쓰냐라고 말씀을 자주 하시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시기 질투가 많은데 교회에서 나보다 다른 사람이 더 영화로워질까 봐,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까 봐 굉장히 안절부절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
전 정말 많다 생각해요.
여기 그런 경쟁의 룰은 세상의 경쟁인데 망하는 경쟁이고 그렇게 해서 자기 행복이 더해질 거라고 하는 생각은 1%의 가능성도 없는 거예요. 교회 전체가 행복을 향하여 힘껏 달려가지 않으면 그 여정이 행복으로 전진해 갈 수 있을 거라고 하는 기대는 절망이라는 얘기지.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신 적 있으시잖아요. 정말로 하나님은 공평하시다.
공평하지, 그럼.
그게 자기의 주어진 행복한 시간들만 채워만 가도 사실 문제가 전혀 없는 거잖아요.
왜 세상 사람들이 세상에서 열심을 내고 사냐고.
왜 목숨 다해서 막 죽기 살기로 몸부림치냐 이거지. 행복해지려고 그러는 거야. 그만큼 행복해져. 근데 세상 일은 약속과 보장이 없어요. 아무리 몸부림친다고 하더라도 우연처럼 되는 자가 있고 행운처럼 성공하는 자가 있고 누구는 불행처럼 실패하는 자가 있는데 하나님의 의의 일은 그런 게 없어. 한 대로야. 뿌린 대로, 심은 대로, 열심 내서 다름박질 한 대로 그대로 거둔다고. 1.1획도 편향되거나 왜곡된 게 없기 때문에 공평한 의란 얘기야.
자꾸 목사님께서 공평하다라고 강조하시잖아요. 저는 그게 더 무섭게 느껴져요.
무섭지.
왜냐면은 교회에 다니면서도 나는 구원받았다 생각해서 적당히 세상과 타협해서 안일하게 사시는 분들도 사실 되게 많으실 거 아니에요.
구원은 받았다니까. 그래서 생명은 살긴 살았어요. 영광이 다르다고. 당신 행복의 분량이 다르다고. 당신 소유한 부요함이 다르다고. 우리는 우리가 소유한 능력이 달라요. 기업이 달라. 근데 우리가 세상에서 생명만 살았으면 다행이다. 어휴, 얼마나 다행이냐. 그냥 살자. 그렇게 행복을 만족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없죠.
여기서 남보다 더 영화로워지려고 하는 거거든. 부요해지려고 하는 거고 능력이 있어지려고 하는 거고 하나님의 사랑을 소유하려고 하는 거거든. 이 세상에서의 복이라는 것에는 목숨 걸고 투쟁하면서 하늘의 것은 공평할 거야. 그냥 100% 오해야. 그 행복은 내가 그대로 차지해가지 않으면 누가 대신해 줄 자가 없는 거야, 이건. 내 행복은 내가 소유할 수 있는 약속 앞에 있고 권리 앞에 있다고 하니까 이거는 전혀 내가 한 대로 아주 내가 달려간 만큼 얻는다 그러니까 게으르고 악한 자에게는 그게 오히려 못마땅할 수 있지. 나는 나태하고 그렇게 살고 싶은데, 그러니까 행복에 대한 소망이 없다는 얘기고 믿음이 없다는 얘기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는다는 얘기고 하나님께서 그 영혼에 약속하신 영화로움이라는 게 실감나지 않는다는 얘기야.
그렇다고 한다면은 사실은 우리 징검다리 시청자분들께서는 또, 아, 목사님, 그러한 다른 박질은 제가 어떻게 해야 하늘의 영광도 쌓고 나의 이 삶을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그 삶으로 채워갈 수 있을까요? 라는 궁금증이 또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목사님께 또 질문드리고 싶은 게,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행복해지는 여정, 그리고 그 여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고 싶은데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만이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 생명 앞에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거야. 우리 생명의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 앞에 달려갈 수 있는 시간이 보장되어 있는 거라고. 그 능력이 보장되어 있는 거예요. 그 앞에 있는 것을 왜 우리가 소망하며 열망하며 달려갑니까 할 때 내 행복이라는 거라고. 아주 인간이 바랄 수 있는 최고의 가치야.
너희 앞에 이러한 생명의 가치가 보장되어 있다 하니까 그 하나님이 그 생명에다 그러한 약속을 부여해 주신 거라고. 이 약속을 무엇인지를 확인해 가야 돼. 그러면 내 생명의 의미가 무언지를 알고 그 생명이 어느 방향으로 살아갈 때 가장 가치 있는 자기 행복을 차지해 갈 수 있는 거냐 하니까 그 내용을 파악해 가야 된다고.
쉽게 얘기해보자면 우리가 이 성경의 내용들 있잖아요. 과연 그가 우리에게 무슨 말을 하려고 했는지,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이런 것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내가 습득해가면서 채워가는 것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거네요.
바로 그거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는데 우리 행복한 실체에 대해서 다 약속해 주셨다는 거야. 그걸 약속으로 하셨다고 하니까 누구든지 자기 생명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그 꿈을 향하여 달려가는 자에게는 그 약속이 반드시 성취되어지는데, 성취됐을 때의 그 가치가 우리의 행복이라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어요. 우리가 바라고 꿈꾸는 영화로움, 능력 있음, 부요함, 궁극의 행복, 이거라고. 이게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거니까 이 의미 앞에 자기 생명의 가치를 발견해야 될 것이다 하는 말이지.
근데 우리가 사실은 믿음에 대해서 무언가를 채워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잖아요. 뭐 목사님 말대로 하늘의 영광을 쌓는다. 이게 교회에서는 사실 특정한 일을 해야 한다거나 헌금을 많이 낸 사람, 아니면은 교회에 도움이 된 자가 하늘에 많은 것을 쌓는다. 그러니까 약간 저희가 이런 오해들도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 종교적 열심이 아니라 실제로는 하나님을 위해서 너희가 뭐를 움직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건 종교적 열심이야. 근데 이건 오해고 착각인데, 우리 생명이 어느 목표를 향해 살아갈 것인가 하는 거는 네 행복을 향하여 너 행복을 추구하며 달려가라 하는 거니까 일절 다른 이유는 없다 하는 말이란 얘기야. 하나님은 불행하시지 않아 전혀. 하나님은 충분히 행복하시니까 걱정하지 말고 너 행복해져라 하는 거야. 너 행복해지는 게 하나님의 꿈이다 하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는 실상의 의미들을 약속해 주신 거야. 이건 거저 받는 게 아니라 그냥 아무 의미 없이 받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접근해 가야 되는 거고, 믿는다 그러니까 믿고 바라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믿고 나서는 그대로 살아가야 되는 자기 생명의 시간들이 있다 이거지. 이걸 우리가 순종이라고 부르는데, 약속을 소망하며 그 약속을 순종하기 위하여 힘을 다해 달려간다 이 말이란 얘기라고.
근데 사실은 목사님이 한 말이 이 이야기를 이해할 수 있을지가 저도 참 어려워요. 그러니까 사실은 목사님 말씀은 그런 거잖아요. 우리가 믿음을 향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일까 고민하면서 살다 보면은 그것에 대해서 더 알아보게 되고 더 관심도 갖게 되고, 근데 더 깊은 지식을 다루다 보면은 아, 이러한 지식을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움직이려고 하잖아요. 누군가한테 전하려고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더 알려고 한다든지 누군가보다 앞장서서 그 믿음의 길을 끌어가려고 하는 그런 행동들이 자연스럽게 생기는 것인데, 사람들이 단순하게 아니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목사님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만 한다라는 게 참 이게 어려운 이야기네요.
한마디로 말하면 날로 먹으려는 거야. 날로 안 먹어져. 교회는 믿음으로 모든 걸 소유한다는 말이 있으니까 순종은 하나도 안 하고 수고 하나도 안 하고 경주는 하나도 하지 않고 그냥 먹을 수 있는 비결이 있다고 잘못 오해한 부분이 있고, 또 교회가 모든 것이 믿음으로 된다고 그러니까 자기가 행복하기 위하여 달려가야 될 것도 그것으로 된다고 하는 잘못된 확신들이 지배하고 있다는 얘기야.
사실은 저희 신학교 다녔을 때도 정말 많이 느꼈는데 다른 거 안 해요. 기도만 하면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솔직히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니 저 양반 정작 힘든 건 하기 싫으니까 기도만 한다라고 하는 거 아니야? 의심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거 맞는 말이지. 이렇게 말하면 또 이 교회에 익숙한 사람들은 발끈하지.
그죠?
교회에 대해서 웬 시비입니까? 교회는 우리의 호흡과 같다 그러는데, 기도는 사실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믿음으로 서기 위한 투쟁이야. 왜 투쟁해야 되느냐? 하나님 말씀인데 당연히 서야지. 자기가 쭈뼛거리고 있고 의심하고 있고 망설이고 있다는 얘기야. 하나님 말씀을 의심하고 있다는 얘기거든.
야,
거기서 결론 내리고 너 행복이 이 세상 야망에 있다고 하는 헛된 망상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의에만 있는 걸 알고 거기 돌아가라 이 말이라고. 거기 돌아갔으면 약속을 순종하고 그 의의 삶을 자기가 살아내려고 투쟁한다고. 투쟁하는 자의 삶은 세상 행복을 향하여 자기 삶을 살지 않고 하나님의 의의 행복을 위하여 살아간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그걸 하지 않고 믿음으로만 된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대신해 주세요 하고 그걸 기도한다고 착각하고 있다는 얘기라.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목사님? 이 말이 그러니까 진짜 모르는 분들도 몇 분은 계시겠지만 그거 말고 다른 방법 없습니까? 라고 진짜 들릴 수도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망한다는 거고, 오해를 불식시키기가 절망같이 어렵다는 게 이게 통탄할 노릇이라는 얘기야. 이거 교회 안에서 헛된 망상을 퍼뜨린 거야. 기도 갖고 되는 게 아니라 기도는 시작이야. 그건 내가 살아야 돼 이제.
네.
순종해야 된다고. 순종 안 하면 믿음은 뭔지는 아는데 나는 거길 향하여 한 걸음도 안 옮기는 거야. 모르고 실패하는 자도 억울한데 알고도 실패하는 자는 더 억울한 거지. 이게 참 교회에 설득이 불가능한 부분인데 거저되는 줄 알아요. 믿음은 믿기만 하면, 그저 내가 믿는다고 말로만 하면 되는 줄 안다고.
그러니까 사실 또 징검다리에 찾아오셨던 여러 성도님들 중에서도 그런 말씀 많이 하잖아요. 목사님, 나는 믿음에 있어서 모든 걸 할 준비가 됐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하는데 슬금슬금 이제 빠지잖아요.
믿음과 순종이 다른 거라고 생각해. 믿는 것하고 내가 행하는 것하고는 다르다고 생각한다고. 아, 이게 믿음하고 행함이 반대라고 그러네. 자꾸 사람들이. 믿음을 행하지 않으면 그 믿음은 거짓된 믿음이야. 속는 믿음이라고 스스로. 그러니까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사랑한다 하지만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하니까 마음은 진실이 드러난다는 얘기야. 순종하지 않는 걸 보니까 그렇게 안 믿는다는 얘기야.
그리고 그렇게 살아온 자들에게는 사실은 자기는 많이 쌓은 줄 알겠지만 하늘에 무언가가 없을 수 있다라는 것이
하나도 없는 거지. 순종하는 것만큼이 내 것이야.
저는 진짜 너무 무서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무섭지. 그래서 이거를 자꾸 사람들이 우리 순종으로 된다 그러니까 네 행위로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냐? 이렇게 교회들이 말을 해요. 인간의 공로 갖고 되지 않는다는 거야 이게. 아니 우리 대속받는 거 이게 우리의 공로 갖고 되는 게 아니라 예수의 공로로 된다고 하는 것이지, 우리는 그 공로를 의지하여 이제 의를 향하여 달려갈 수 있는 자유가 확보됐으니까 얼마든지 믿음을 행함으로 성취해 가야 되는 거예요.
네.
이루어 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야.
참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교회에 그 날로 먹는다라는 말이 자꾸 머리에 박혀요.
그러니까 날로 먹으니까 날로 먹는데 나만 먹고 싶은 거지. 남들도 거저 믿음이면 구원받는 거는 날로 먹는다고. 진짜 맞아. 구원까지는 날로 먹을 수 있어. 하나님을 인정하기만 하면. 그래서 그의 대속의 그 공로로 이제 내 스스로 살지 않고 하나님으로 살겠다고 하는 믿음을 선택하는 순간 구원으로 나온다고. 그 살아. 근데 어떻게 네가 영화로워질 거는 순종으로만 되는 거야. 이건 믿음 갖고 죽어도 안 돼. 그러니까 이거 날로 못 먹는다고. 우리가 대속받아서 구원받은 건 믿음으로 됐다고 그러니까 그냥 성취했잖아, 믿음으로. 요 순종도 그렇게 되는 줄 알아요. 오해야. 구원은 믿음으로 되지만 순종은 절대 믿음으로 되는 게 아니야. 자기 수고를 갖고 되는 거라고. 실제로 달려가야 돼. 왜 이렇게 달려가느냐? 거기에 행복의 분량이 달라요. 산 자들이 행복을 향하여 달려가는 자기를 위한 수고가 오로지 거기 순종에만 있는 거야. 그 순종의 내용들이 뭐냐? 그건 약속이다 이 말이지. 나는 주님 만나기 전에는 나의 행복이 세상에 있는 줄 알았어.
그치, 목사님도 들어보니까 과거에 좀 말이 많았더라고요.
그치? 나도 세상의 행복을 위해서, 세상의 행복이 내 행복이지 뭐야. 나도 목숨 건 투쟁을 하려고 그랬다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서 행복해지려고 몸부림치는 거야. 남보다 행복해지려고. 나 그런 줄 알았다고. 그거 행복 맞아. 근데 세상에 내 생명이 있는 날 동안만이더라 이거지. 육체의 생명이 있는 날 동안만.
야망이야. 야망인데 야망이 부족한 것은 영원하지가 않다는 거고 잠시 잠깐이라는 얘기야. 이 육체의 생명이 지나가는 날 동안에 행복인 것처럼 의심 없이 보이는 확신인데 우리는 영적 존재이고 궁극의 존재가 영원히 다함이 없는 가치를 소망하고 있는데 그게 복이더라 이거지. 그 복을 바라는 게 행복이야. 그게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는 복이 아니고는 그 복 없더라 하는 거를 어느 날 발견한 거야. 그러니까 내 삶의 방향이 바뀐 거야. 꿈은 똑같아. 그때도 행복해지려고 몸부림친 거고 지금도 행복해지려고 몸부림치는데 거꾸로의 방향을 향하고 있다는 얘기야. 나는 지금 세상에서는 전혀 행복해지고 싶지 않아. 행복이 없어 여기는. 행복이라고 다른 사람들 모두가 실감하는 거 그 행복이 아니라 내 생명을 왜곡시키는 궁극적인 행복에 눈뜨지 못하게 하는 유혹의 다름 아니라는 걸 알았고 영원히 다함이 없는 궁극의 행복은 영원한 시간 동안에 약속된 실제 우리에게 약속된 복이더라 이 말이야. 난 그걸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약속되어진 진리의 복이라고 나는 확신한다는 얘기야.
그런 것이 완전히 믿어졌기 때문에 목사님은 현재 나의 시간과 나의 물질과 나의 모든 것을 써가면서 버티고 계신 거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그게 나의 행복이기 때문에 내 영과 혼과 몸에 하나님이 아시는 은밀하고 선명한 복을 공개해 주셨다는 거야. 난 그걸 따라 달려가는 거고, 그러니까 나는 진실로 내 행복을 위해서만 난 몰두하는 거야. 그런데 이 나에게 주어진 행복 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게 있는데 일이라는 거야. 수고가 있어요.
아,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행복해지기를 바라시는 게 하나님의 꿈이야.
네.
이 마음을 이해하는 자, 이 의를 이해하는 자, 이 사랑을 이해하는 자는 내 옆에 있는 똑같이 하나님의 사랑 앞에 달려가야 될 자들을 내 의 앞에 돌이켜 세워라 하는 거야. 내 사랑을 그들에게 좀 설득시켜 주렴. 그들이 세상의 야망에서 하늘에 대한 소망으로 깨어날 수 있도록 너 내 일에 수고하는 자가 되어주지 않겠느냐 하는 거거든. 나는 그걸 발견한 거지. 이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아주 선명하게 당신의 기대라고 확신된 마음인데 이 일을 담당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가지시는 마음이 있다 이거지. 그들을 갚아주시고자 하는 그들 수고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요. 나는 내가 행복해지는 것 외에 하나님이 나를 기대하시면서 나에게 고마워하시는 그 일이 무언지를 알았기 때문에 내가 이 진리의 일을 전하는 데에 목숨 다해서 충성하려고 그러는 거야. 나 위해서 하는 거야, 사실은.
아, 그러니까 목사님 말씀이 참 이게 저희 사실은 되게 조그만한 교회잖아요. 근데 이곳에서도 아, 나도 그 일에 동참하겠습니다 하면서 없는 것들을 그냥 이렇게 내어놓고 자기의 시간들을 다 쓰고 그분들도 목사님의 의견에 동의하기 때문에 이렇게 모든 것을 내어놓고 막 따라오시는 분들도 있고 하잖아요. 그것이 어떻게 보면 정말 교회의 참 역할이 아닌가.
이게 하나님의 일인데 하나님이 하시고 싶은 일이야. 이걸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는 자가 아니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하는 자 아니면 할 자가 없는데 우리를 기대하시는 거야. 교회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교회가 되어야 될 자들에게 다가가지 않으면 하지 못하는 일인데 이 일을 우리에게 맡기신 거야. 맡기셨는데 하나님께서 값없는 수고로 우리에게 부탁하신 게 아니라 일꾼처럼 여기신다 이거지. 그래서 우리에게 보상해 주신다는 거야. 귀히 여겨주신다는 얘기야. 당신의 사랑의 일을 대신 담당한 자의 수고를 기억해 주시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우리에게 귀한 상급이라 그러잖아. 우리는 거조이라는 게 없어요. 하나님을 위해서는.
야, 참 그렇네요.
그러니까 이 소망을 아는 자는 목숨을 걸고라도 이 사명을 감당하려고 하는 거야.
그 많은 분들이 목사님이 이렇게 활동하시는 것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많지.
왜 굳이 기성교회가 99.9%인데 거기에 등을 돌리셔서 그러니까 돈을 벌고 싶으면 차라리 다른 이야기를 하시는 게 낫지 왜 굳이 나서서 돌을 맞는 행위를 하시냐, 그냥 조용히 하시면 되지, 걱정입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목사님은 참을 수가 없던 거였네요. 그냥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데 그게 왜곡되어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행복에 접근할 수가 없는 절망 같은 상황을 만들어 놓는데 모르면 몰랐지 아는 사람은 수수방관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하나님의 꿈이 우리의 행복이 완전히 어긋나는 절망 같은 유혹의 다름 아니라고. 우리가 지금 방향을 잃는 거야. 우리의 가치를 잊어버리는 거고 우리 생명의 의미를 잃어버리는 거니까 진리를 묵과하고 다른 가치가 우리에게 의미 있다고 동의할 수는 없다는 얘기지. 사랑은 좌절되어서는 안 되는 궁극의 마음이고 영원한 가치고 우리가 그거 놓치면 소망 없다는 얘기니까 물러나거나 타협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는 얘기야.